스캘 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오늘은 어제 수익이 좋았기 때문에 혹시 오늘 방심을 해서 물량이 평상시보다 많이 들어간다든가 또 겸손함이 없이 거만해진다든가 그럴까봐 오늘은 아주 정말 집중해서 차분하게 매매하자 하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. 그래서 매매를 잘 했는데 딱 한 종목, 고약한 종목 때문에 아주 오늘 힘들었습니다. 자, 볼까요? 오늘 좋았던 종목 아바텍 좋았죠? 이 종목 놓쳤습니다. 배스파, 안국약품 이 종목이 좋았습니다. 오늘 이것도 어제 농우바이오처럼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되는데 놓아주고 말았습니다. 인텍플러스 뭐 이런 거 좋았습니다. 자, 오늘 저의 수익과 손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잘 나다가 마지막에 손절 처리했네요. 네, 이 종목 볼까요? 고려제약도 이렇게 착착 움직일 때 잘했고, 인텍플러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때 매수를 잘해서 수익이 났습니다. 그 다음에 안국약품, 이 움직임이 어제부터 뭔가 움직일 것 같아서 매수를 해뒀는데 올라갈 때 수익이 났습니다. 9위로 계속 잘 움직였습니다. 보니까 이게 이재명 관련주더라고요. 모르고 매매를 했지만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오늘 참 잘 매매를 하다가 딱 한 종목, 이 종목 APTC 이 종목 왜 들어갔는지, 매수 물량이 들어오길래 움직이겠구나 했는데 그 다음부터 철저히 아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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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손절을 해야 되는데 혹시나 혹시나 하다가 오늘도 손절을 못했습니다. 아, 이것만 아니면 오늘 괜찮았는데. 네, 하여튼 내일은 더 집중해서, 다음 주에는 더 집중해서 해야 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